인간의 배신이 이제는 보상받을 때가 됐어요. 그래서 귀인떡이 있고 인연법도 있어요. 이제 크게 보이는 거는 올부터는 자손들도 괜찮아요. 좋은 인연법을 만나서 다시 결실을 또 맺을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언제냐? 아이고, 안녕하세요. 눈이 많이 와요. 추운데 어떻게 오셨어? 도로 겨울이 와 지금.
맞습니다.
음.
날씨가 다시 또 추워지고 있어요.
예, 어떻게 지내셨어요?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지내셨어?
네,
머리 헤어스타일하고 또 얼굴에 살이 많이 찌셨네.
맞습니다.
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laughs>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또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구독자님들. 날이 추워졌다, 더워졌다, 그냥 꽃샘 추위라 그런지, 어, 그리고 또한 일들이 잘 안 풀려서 마음도 많이 힘드시고 그러시지만 이제 멀지 않았어요. 어, 음력 삼, 사월 달부터는 조금씩 괜찮아지니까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분명히 힘내고 건강 잘 챙기실 기원할게요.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천구백육십오 년생 육십일 세 뱀띠 운세입니다.
네. 네. 음.
우리 뱀띠분들은 육십일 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뱀띠를 딱 누니까 일단은 음, 여자분들은 남편 복이 없고, 그리고 올해 또 환갑이잖아요.
음,
또 환갑을 어, 해드셔서는 안 될 분이 또 있어.
어, 그래요?
같은 나이라고 해도 생일이 틀리지만 이랬든 저랬든 환갑상을 잘못 받아 먹으면 또 몸이 아플 수가 있고 집안에 우환이 올 수가 있어요.
네. 음, 오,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 말이 있잖아.
네.
환갑을 잘못 받아 먹고 그게 마지막이 된다. 이런 말씀도 있듯이 올해 이제 환갑이에요. 환갑이면은 분명히 어, 환갑상을 안 받아도 돼요. 안 받아야 돼. 왜냐하면 잘못 받았다면 큰일 나. 어.
아, 그런 게 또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이렇게 의뢰하면서 상을 받든지 환갑잔치를 하든지 여행을 가든지 그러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한 이렇게 여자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셨을 거야.
오,
어, 그래서 마음이 조금 아리고 쓰려요.
음. 어, 그럼 이분들 조금 초년이랑 중년에는 좀 어땠을까요?
어. 그러니까 고생을 많이 했다고요. 좋은 날이 없었다 이 말이야. 남편의 그늘도 없었고 인간의 덕도 없었고 또한 자손의 덕도 없었던 분들도 있어요.
음, 아,
그래서 늘 외로운 사주, 외로운 사주지만 올해부터는, 올해 을사년이잖아요. 그리고 또한 뱀띠 해잖아. 그래서 내가 보니까 올 내가 봐서는 부터는 조금씩 피어갖고 내년엔 더더욱 괜찮을 건데 올해만 잘 넘어가시면 돼요.
맞습니다.
그리고 불쌍해.
어,
항상 고생을 많이 했어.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뭘 이렇게 읽어놓지 않으면 누가 도움 주는 사람이 없었어. 그래서 기인덕도 없고 인연법도 없고 여적지 금전의 손재도 많았고, 어, 그래서 첫 번째 제일 안타깝고 한 게 인간의 배신이에요.
음,
응.
좀 가장 역할을 조금 했던 걸까요?
그럼요. 네. 신랑이 있어도 이렇게 잘못돼 갖고 그런 분들이 많단 말이야. 그래갖고 혼자서 스스로 금전을 벌고, 어, 혼자서 지금까지 허덕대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좀 마음이 아프고 안 편해요.
음,
어,
어, 또 그리고 조금 인간의 배신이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럼요.
그게 조금 크게 느껴지신 걸까요?
예, 왜냐면 인간의 덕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남한테 해주고 못 주고 빰 맞는 형국이 됐고, 그리고 또 그 사람을 돕고 믿고 했는데 항시 뒤에서 구설 아닌 구설, 어, 배신 이런 경향이 많았단 말이야.
음,
어, 그리고 초년에 또 돈도 있던 분들도 있고 아주 밑바닥부터 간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 대부분 보면 돈이 손재가 많았어요. 그래서 많이 힘들었다 이 소리야.
아, 조금 인간관계 속에서의 손재 때문에 이제 금전까지 이렇게 많이,
어. 그렇죠. 예, 예. 항상 금전거래 해놓고 사람이 또 끊기고 또 누가 이렇게 해서 뭘 늙혀줄게 이렇게 해놓고서도 사기당하고 그러니 누구한테 하소연도 못해. 그러니 얼마나 안타깝고 그래요. 그리고 내성적이야, 을사생들이. 예, 소심하고 그래서 남한테 절대로 독한 말을 못해요. 그래서 혼자서 항상 가슴 아프고 가슴 저리고 혼자 반성하고 이러는 형국이야. 응,
아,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분들 을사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음, 네.
그럼 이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기대해봐도 좋은 거랑 아니면 좀 좋아지는 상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이제 첫 번째는 금전이야. 지금 금전 때문에 많이 많이 힘들거든요.
음,
그래서 첫 번째는 금전 때문에 이제 힘들었던 거는 금전문이 열릴 거야. 그게 이제 언제냐? 보통 생일달이 틀리다고 내가 분명히 말했죠. 어, 대부분 내 생일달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조금씩들 풀리는 운기가 있어요.
맞습니다.
어, 그리고 또한 인간으로다가 배신을 당해서 항상 그 인간 때문에 가슴을 저렸는데 그런 인간의 배신이 이제는 본인한테는 보상받을 때가 됐어요.
음,
어, 그래서 기인떡이 있고 인연법도 있어요.
오.
그리고 특히 자손들이 직장에 못 들어가고 또 자손들이 이렇게 크게 성장을 못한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 올부터는 자손들도 괜찮아요.
어, 그럼 올해 조금 자손덕을 조금 기대해봐도 좋은 걸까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자손 때문에 힘들어서 막 가지바람이 많이 불었단 말이야.
오.
그런 가지바람이 다 잘 거예요.
그럼 선생님 보셨을 때는 이제 금전문이 열리고 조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람, 새로운 인연, 또 이제 자손 이렇게 풀어지게 됐다고 하셨잖아요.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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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가장 이 중에서도 가장 크게 보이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응. 이제 크게 보이는 거는 가정의 행복이 보여요. 어, 그렇죠.
가정의 행복.
혼자 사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좋은 인연법을 만나서 다시 결실을 또 맺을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제 금전이란 말이야. 금전이 확 튀일 거야. 그래서 내가 보니까 어, 을사생들 올 해운년에 이제 조금만 참으시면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오, 어, 그럼 반대로 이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또 좋은 게 있다면 나쁜 것도 있죠.
맞습니다.
다 좋은 것만 있다고 할 수가 없어. 점집을 맨 처음에 와도 나쁜 거 먼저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렇듯이 첫 번째로 이제 여행 같은 거. 여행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상가집이에요. 상가집 가서 음식을 잘못 먹으면 그거로다가 탈나서 누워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리고 또한 다칠수. 다칠수라는 거는 넘어져서 깨진다든지 어디가 부러진다든지 이런 형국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금전줄 열리고 귀인복 있고 인연복 있고, 어, 또 혼자 사시는 분들은 좋은 사람을 만나서 또 백년해로를 할 수 있어요. 어.
어, 그럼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좀 몸으로 치는 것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럼 또 선생님께서 조금 이동, 여행을 조심하라 말씀해 주셨던 것도 아까 전에 그 환갑상 같은 경우도 조금 같이 엮이는 걸까요?
그렇죠. 네, 네. 그럼요. 아, 당연한 거죠. 예, 그래서 조심할 건 조심하고 환갑상을 받아서 물론 좋은 사람도 있지만 또 그걸 잘못 받아서 또 안 좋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자세한 거는 이제 내가 일일이 여기서 다 말을 할 수가 없고 일단 참고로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올해 환갑을 굳이 애들 때문에 해야 되겠다, 여행을 굳이 가셔야 되겠다 그러는 게 있으면 전화로 상담을 하시면 자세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어, 그러면 이렇게 조금 날짜 같은 것도 선생님이 알려주실 수 있는 걸까요?
네. 아우, 당연한 거죠. 매달 달에 가고 매달 달에 안 좋고 이런 거를 당연히 얘기를 해줘야죠.
음.
그래야지 그거 맞춰서 스케줄을 짜서 자손들하고 놀러 갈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무조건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고 좋은 건 좋은 거니까 이런 데 전화하셔서 두려워하지 말고 상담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고 그 안에서 정말 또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응. 네. 그렇죠. 아, 당연하죠. 네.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이제 을사생들, 뱀띠분들 올해는 어, 작년, 재작년 또 지나간 시간들 많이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올해는 좋은 결실이 있으니까 그래도 나는 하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힘내시길 바래요. 그리고 좋은 일 가득하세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